강남중앙교회 교육국 친구들 샬롬! 오늘도 뭐야 모아 시간이 돌아왔어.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6장 4절의 말씀인데 영상을 보면서 함께 소리내어 읽어보자. 우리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아멘. 우리가 읽은 말씀에도 나와 있듯이 함께 배워볼 단어는 바로 사역이야. 사역이라는 단어가 조금은 어려워 보이지만 성경을 보면 이 사역은 다른 사람을 위해 봉사하는 일, 돕는 일을 의미하고 있어. 성경에서 다른 사람을 가장 잘 돕고 다른 사람을 위해 전 인생을 바쳤던 분이 계신데 누구일까? 맞아, 바로 예수님이야. 우리가 예수님을 닮아서 다른 사람을 위해 봉사하고 섬기고 돕는다면 목사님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도 모두 사역자가 될 수 있는 거지. 그리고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사역, 남을 돕는 일이 있는데 우리가 오늘 함께 읽은 말씀에서도 볼 수 있듯이 바로 말씀 사역이야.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고 그들을 위로해 주는 것. 오늘도 친구들에게는 말씀이 있을 거야. 그 말씀을 다른 사람을 위해 사용하고 전해준다면 하나님은 그 모습을 아주 기뻐하실 거라고 믿어. 우리 용기를 내어서 다른 사람에게 말씀을 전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에 조금 더 힘쓸 수 있게, 용기를 낼 수 있게 목사님이 기도할게. 오늘 말씀이 이해가 되었다면 딱지를 접어서 우리 함께 저금통에 넣어보자. 계속해서 튀르키예를 향한 어린이들을 향한 마음을 모아주고 있어서 목사님이 너무 기쁘고 고마워. 끝까지 포기하지 말고 함께 기도하며 이 사순절을 보내자. 우리 친구들 오늘도 너무 잘했고 다 같이 외치면서 끝내볼까? 내일 만나!